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자녀를 철저하게 관리하면 안되는 이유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의 학업과 인생의 성공에 있어서 부모의 영향, 부모의 중요성은 정말 이루 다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의 성공에 있어서 부모의 영향력은 약 50에서 70%까지 이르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지 가정 환경에서 부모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배우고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사람이라는 인격, 세상을 대하는 방식을 바로 이 부모가 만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모가 전부 다 만드는 건 아니죠. 이후에 친구들과의 관계, 교사와의 관계, 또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일부 변하기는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부모가 만들어준 틀을 벗어나서 다른 사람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부모가 자녀 교육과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한국 부모님들 너무 잘 아시죠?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교육열을 보여주시고 정말 열심히 아이를 지도하고 계시고 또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까지 자녀 교육 정보를 찾고 계시는데요. 그 정성이 굉장히 대단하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런 분들일수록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녀 교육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고 우리 자녀를 위해서 정말 많은 에너지를 헌신할 마음이 있으신 분일수록 저지르기 쉬운 그런 실수들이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정말 자녀 열심히 가르치려고 하고 잘 관리해서 아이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이 저지르기 쉬운 실수, 자녀를 철저하게 관리해서 완벽하게 실수 없이 잘 키우고 싶다, 이런 욕심 있으신 분들이 저지르기 쉬운 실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하시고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철저하게 관리하면 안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 바로 자기 주도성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철저한 관리라는 것, 이렇게 보면 굉장히 완벽해 보입니다. 스케줄 관리하고요, 친구까지 관리하고요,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입고 어떤 학원에 가고 어디에 가서 놀고 이 시간에 뭐 하고까지 일일이 다 하다 보면요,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이상적인 삶을 살 수 있죠. 그런 친구 사귀지 마라, 도움이 되는 친구 사귀어라, 이 시간에는 뭐 해라, 저 시간에는 뭐 해라, 이것을 입어라, 저것을 말해라, 이렇게 행동하라. 네, 부모로서 분명히 조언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조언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이것이 과도한 경우 아이들 너무 옥죄어서 아이를 아주 좁은 울타리 속에서 살게 할 수 있거든요. 아이가 좋은 선택을 하고 올바른 것을 배우는 것은 중요하지만 아이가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스스로 쥐는 이것 역시 분명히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엄마만 믿고 따라와 라고 하는 것 굉장히 안전하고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죠. 하지만 문제는 어릴 때 가능한데 갈수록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우리 초등학교를 들어가기 전에는 아이에게 엄마가 세상의 전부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엄마의 영향력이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그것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이르는 것이 초등학교 5학년 정도가 되는데요. 초등학교 교사로서 한 19년 정도 있었는데 경험해보면 아이들이 5학년 1학기 여름방학 때 좀 급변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4학년까지는 말 잘 듣고 그러던 아이가 5학년 1학기 되면서 조금씩 달라지고 5학년 1학기 여름방학이 딱 지나고 5학년 2학기 때 딱 돌아오면 눈빛도 다르고 조금 어른이 된 듯한 느낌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이때가 지나고 나면요, 부모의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면서 아이가 자기 스스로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의 주도적인 삶을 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그때까지 엄마가 최대한 좋은 것을 많이 가르쳐 줘야 되겠다. 네, 그것은 맞습니다만은 그 가르쳐 주는 방식이 아이에게 주도권을 주고 옆에서 도와주는 방식이어야 되지, 아이의 주도권을 모두 뺏어서 엄마가 제일 좋은 걸 알아, 가장 지름길을 알아, 효과적인 방법을 아니까 너는 그냥 따라와 라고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시기가 되었을 때 아이는 독립의 욕구와 자기 주도성의 욕구가 폭발을 하는데, 사실 그 이전에 그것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자기 주도성과 독립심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 줄을 모릅니다. 마치 칼을 써야 하는데 그 전까지 칼을 한 번도 쥐어보지 않았는데 엄청나게 큰 칼이 주어지는 셈이죠. 그러면 아이는 그 칼을 제대로 휘두를지 몰라서 자기도 다치게 하고 자기 주변 사람들도 다치게 하고 자기 인생에 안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영원히 감싸고 키울 수는 없는 법입니다. 어릴 때는 감싸고 내 품 안에서 실패도 없고 엄마가 보기에 가장 적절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끌고 가는 것이 가능하지만 영원히 그럴 수는 없고요. 언젠가는 아이가 엄마의 품을 떠나야 합니다. 아이는 자기 자신의 삶을 살 수 있어야 되고요. 자기 안에서 마음이 하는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언제까지나 부모가 안고 있을 수만은 없고 부모는 늙어가죠. 그런데 그런 기회를 아이가 어릴 때 주지 않으면 아이는 자기 가슴 속에서 이글거리는 그 어떤 마음과 욕구와 자기 마음이 이끄는 길을 놓치게 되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독립의 시기가 왔을 때 자기의 삶을 컨트롤할 수 없게 됩니다. 사춘기라는 문제를 많이 겪는 것 바로 이와 다르지 않을 텐데요.
특히 부모님이 아이를 많이 쥐고 흔들수록 분명히 좋은 의도로 하시는 걸 거예요. 하지만 너무 많이 흔들므로써 아이의 주도권을 모두 뺏어버리고 아이는 그 주도권 박탈로 인해서 자기의 삶의 경험들이 박탈당하면서 결국 사춘기가 극단으로 이르는 그런 경험에 이르게 됩니다. 자녀를 철저하게 관리하면 안되는 이유 두 번째는요, 바로 실패가 곧 배움이기 때문입니다. 실패는 매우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실패를 하지 않고 성공을 했으면 좋겠지만 실패가 없이는 성공하는 게 불가능하고요. 실패 없이 성공을 한다면 이것은 지속 가능한 성공이 아니라 일회성 성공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성공이란 결국에는 수많은 실패를 계속 하다가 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했을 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았을 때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죠. 경제 유튜버로 유퀴즈에도 나오고 요즘 TV에도 출연하는 신사임당이라는 유튜버가 계시는데요. 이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 사업을 할 때 자본금을 50만 원만 썼다 이거예요. 쇼핑몰을 했는데 처음에 쇼핑몰하고 실패, 두 번째 실패, 세 번째 실패, 네 번째까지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대박을 났다고 하는데요. 사업을 보통 4번 하면은 망하고 더 이상 쪽박이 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텐데 어떻게 다섯 번째까지 할 수 있었느냐? 매번 사업에 50만 원만 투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50만 원을 4번, 5번 실패하니까 200에서 250만 원만 투자를 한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기는 사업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배웠다는 겁니다. 결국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 차례 실패를 해보면서 그 노하우를 가지고 나중에 결국 성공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유튜버 신사임당이 앞에 했던 실수들은 결국 작은 자본금으로 여러 번 실패를 해봤던 게 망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길이었죠. 아이에게 있어서 실패란 바로 이 작은 자본금으로 할 수 있는 실패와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어린 시절에 부모님의 도움을 통해서 실패를 경험하지 않다가 성인이 돼서 실패하면 이 실패는 굉장히 큰 실패가 됩니다. 하지만 어릴 때는 실패는 아무리 많이 해도 큰 영향이 없거든요. 계속해서 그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께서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아이에게 실패를 경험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결국 성인이 됐을 때 돌이킬 수 없을 정도의 큰 실패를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실패를 많이 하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실패를 계속 거듭하면서요, 실패는 진짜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위해서 가는 거다. 실패는 별거 아니다. 다시 하면 된다. 이런 것들. 재도전의 용기를 얻고 실패는 별거 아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계속 하다가 일어선 사람이기 때문에요. 성공이 아닌 실패를 많이 하도록 철저하게 관리하지 마시고 아이가 실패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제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녀를 온실 속의 화초처럼 키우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온실 속의 화초라는 표현 아시죠? 따뜻하고 세상에 풍파도 없는 온실 속에 키워놓으면 화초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예쁘게 잘 자라겠죠. 하지만 화초와 다르게 사람은 영원히 부모라는 그 온실 속에 살아갈 수만은 없습니다. 이 거친 세상의 풍파, 비바람 모두 다 맞으면서 자라야 하는 거거든요. 아이가 탄 자전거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꽉 잡아주면 넘어지지 않고 좋겠죠. 하지만 결국 자전거에서 가장 많이 떨어져 본, 가장 많이 넘어져 본 사람이 자전거를 가장 먼저 배운다고 합니다. 아이의 실패를 너무 가슴 아파하고 이 실패를 경험해주지 않게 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부모님은 아이가 실패를 많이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 역할을 하셔야 합니다. 자녀를 철저하게 관리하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크게 두 가지였죠. 첫 번째, 자기 주도성이 사라져서 아이가 자기 인생을 자기가 꾸려나가려는 그런 힘 자체를 부모님이 너무 철저하게 관리할 경우에는 그런 힘 자체를 잃어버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힘은 성인이 되거나 나이가 들었을 때 갑자기 턱 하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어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길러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부모가 주는 환경적 경험 속에서 아이가 배우는 겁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너무 철저하게 관리를 한다면 아이가 자기 주도성이라는 것을 배울 수가 없고요. 그랬을 때 그런 억눌린 감정들이 사춘기가 왔을 때 폭발하면서 부모님과의 관계는 더 나빠지고 아이는 자기 주도성은 잃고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실패가 곧 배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은 결국 작은 실패들 속에서 얻은 경험, 지혜, 노하우들이 모아서 성공을 하는 건데, 어릴 때부터 아이가 실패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결국 그 실패에서 배워야 할 교훈들을 어머니께서 모두 다 뺏는 겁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의 성공이 아니고요. 결국에는 성인이 됐을 때 뭔가 성공, 자기 인생에서 만족, 큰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히려 지금 더 많은 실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아이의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이가 마음의 상처를 입을까 봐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가 많은 실패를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편에서는요, 그러면 자녀를 올바르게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 나눠드릴 테니까요. 다음 이야기도 계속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하시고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